안녕하세요. 오늘 어, 제품 강의를 맡은 샤론 로즈마스터 서숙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오늘은 제가 어, 제품을 바나바 홍삼하고 그 다음에 어, 혈당컷 여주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요즘 그 혈당 관리 때문에 사람들이 그 젊은, 옛날에는 나이 드신, 나이 드신 분들이 어, 당뇨 이쪽으로 많이 어, 발병을 했는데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혈당을 케어를 잘 못해서 어, 젊은 사람들도 많이 케어를 해야 되는 음, 그런 시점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혈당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저 또한 어, 혈당에 어, 관심을 가지면서 이 제품을 어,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일단은 혈당이 어떤 건지 좀 혈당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혈당이란 무엇일까요? 네, 혈당은 혈액 속에 녹아서 혈관 속에서 돌아다니는 당의 농도를 말하는데요. 어, 혈, 혈당량을 유지하는데 기여하는 그런 호르몬은 인슐린, 그리고 어, 글루카곤, 그 아드레날린 등 어, 여러 가지 이제 호르몬들이 있는데, 이런 호르몬들의 분비에 이상이 발생이 되면 어, 혈당 수치가 어, 불안정해지죠. 그러면 이런 현상이 대표적인 예가 당뇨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우리 몸은 어, 호흡도 해야 되고, 그리고 감각도 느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체온 조절도 해야 되고, 노폐물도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우리 몸은 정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이 기능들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근데 에너지는 어디서 올까요? 바로 혈액 속의 영양소와 산소가 어, 같이 어, 부합을 해서 어, 그 에너지가 부합을 해서 세포 내에서 생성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쌀밥을 먹으면 이 탄수화물이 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입안에서 아밀라제 효소가 같이 만나요. 그래서 어, 이게 끊겨가, 그, 그 조각이 나면서 이제 소장으로 흡수가 됩니다. 소장으로 흡수가 되면서 포도당 형태로 흡수가 돼요. 그래서 그 소장으로 들어오면서 혈액으로, 우리 온 몸에 혈액으로 돌아다니면서 그게 에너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 에너지는, 그러니까 에너지의 그런 핵심이 포도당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포도당이 어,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핵심 성분이에요. 근데 이 포도당이 너무 과하게 된다. 그럼 우리 몸에 어, 굉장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혈당이 높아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네, 혈당이 높아지면, 혈당이 높아진다는 것은 혈액에 그 포도당 양이 굉장히 많다는 거거든요. 포도당 양이 많게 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요. 그래서 끈적끈적해지면서 그 끈적끈적해진 혈액이 음, 그 혈관을 돌아다니면서 어, 그 혈관 내피를 손상시키고, 그리고 이제, 어, 혈관 벽에 붙어버려요. 끈적끈적한 혈액이. 그래서 이게 점점 좁아지면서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동맥경화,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신장 기능에도 이상이 생겨서, 어, 신장에 포도당이 흡수를 못해요. 그래서 소변으로 그냥, 그냥 포도당이 그냥 나와버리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그 작은 상처에도, 어, 조직이 이제 그 썩어 들어가는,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당뇨병 심하신 분들 이렇게 그 발가락 이렇게 절단하고, 어, 그런다는 것도 이제 저 들어봤거든요. 네, 그런 기능도, 그런 그 합병증. 그러니까 당뇨에는 합병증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신 것처럼 눈, 콩팥, 생식기, 그 다음에 뇌, 심장, 발. 그러니까 머리에서 발끝까지 그 당뇨의 합병증이 굉장히 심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잘 관리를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이제 이십사 년 당뇨병 학회에서 이제 발표한 건데, 어, 당뇨라고 확정이 되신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삼십, 우리나라 삼십 세 이상의 성인이에요. 어, 삼십 세면 굉장히 젊은 층인데, 젊은 층인데도 불구하고 십사 점 팔 퍼센트가 이제 당뇨라고 확정이 됐고, 그 다음에 당뇨 전 단계가 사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그 당뇨와 당뇨 전 단계를 합치면 거의 절반이 어, 우리나라 성인의 그런 그 혈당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굉장히 많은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네. 어, 지금 혈당 정상 수치를 제가 조사를 해 왔거든요. 어, 정상인 혈당 수치가 이제 밥을 먹고 난 후에, 밥을 먹고 난 후에도 백사십까지만, 어, 올라가면 정상 수치고요. 당뇨 전 단계는 어, 백구십구, 그러니까 이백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 당뇨 전 단계라고, 전 단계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당뇨라고 확정이 됐을 때는 이백 이상, 어, 높으신 분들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당뇨라고 확정이 되시는 거고, 그래서 당뇨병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운동 부족이라든지 생활 습관, 약물, 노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 과식, 비만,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혈당은 어떻게 오르고 내리나, 그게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데, 네. 어, 우리가 이제 포도당이 우리 몸에 신호를 보낼 때, 어, 호르몬이, 대표적인 호르몬이 인슐린하고 글루카곤, 글루카곤이라는 그런 호르몬인데요. 어, 얘네들은 무슨 일을 하냐면, 일단 인슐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혈액을 통해서 이제 세포로 어, 들어가는데, 그 세포로 들어가는 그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이라고 보시고, 그 다음에 인슐린 같은 경우는 혈당이 좀 올라가면 얘가 이제 조금 낮춰주는 그런, 그런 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음, 근데 이제 인슐린이 이렇게 분비를 할 때는 조건이 있어요. 인슐린 분비 조건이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그 혈액에 포도당이 충분한 포도당이 있어야 인슐린이 분비가 되는데, 그럴 때는 바로 우리가 밥을 먹고 바로, 어, 밥을 먹고 난 후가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인슐린 분비는 우리가 밥을 먹고 나서 많이 분비가 된다, 이렇게 보시고, 글루카곤 같은 경우는 반대예요. 그러니까 그 혈당이 좀 낮아진다 그러면 글루카곤이 얘를 이제 그 좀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 밑에서. 그래서 그 에너지가 떨어지고 막 기운이 없고 이렇게 되면 그 당 덩어리, 저장했던 당 덩어리를 이렇게 쪼개가지고 얘가 이제 에너지로 줘요. 그래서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이 인슐린이 이제 여기가 어 정상 혈당이에요. 정상 혈당인데 인슐린이 이렇게 높, 이게, 이게 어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이 이렇게 내려오게 탁탁탁탁 위에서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혈당, 혈당이 쭉 떨어지면 글루카곤이 분비를 해서 얘가 착착착 올려줘요. 그래서 이 정상 수치에 올 수 있도록 하는 애들이 이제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혈당이 어 지금 여기 지금 어 연두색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정상 혈당이에요. 근데 식사를 하시면 이 설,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서 혈당이 굉장히 급속도로 올라가요. 그러다가 또 뚝 떨어져요. 그 다음에 뚝 올라가요. 이게 롤러코스터처럼 굉장히 왔다 갔다 이게 심하거든요. 이 심한 증세가 어 이거를 이제 우리가 혈당 스파이크라고 해요. 근데 이 혈당 스파이크 어 급속도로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이제 식습관. 식습관이 제일 문제인데, 어 한국인의 그런 그 주식이 뭘까요? 밥이잖아요. 밥, 밥, 그리고 이제 빵, 떡, 그리고 이제 뭐 케이크 같은 거 그런 것도 드시고, 그리고 우리가 고기를 먹고 나서 어 뭘 먹어요? 후식을 먹죠. 어, 냉면, 냉면 먹고, 그리고 아니면 된장찌개에 밥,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뭐 간식으로 탄산음료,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단 음식, 뭐 사탕이라든지 과일, 과일도 굉장히 당이 심해요.
예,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채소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건 좀 괜찮은데 당이 많은 그런 과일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사탕이나 이런 당이 굉장히 많은 음식을 단순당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단순당은 어, 몸으로 들어가면 소화가 금방 돼요. 소화가 금방 되면서 혈당이 급속도로 올라갑니다. 어, 그래서 어, 식사를 하실 때 어제 아침에 그 이정혜 본부장님이 아침 조회 때 말씀을 하셨어요. 식습관을 바꾸면서 어, 어떻게 바꿨다. 근데 그 얘기를 딱 하시더라고요. 식사를 하실 때 일단은 순서를 야채, 야채 드시고 그 다음에 어, 단백질, 단백질 드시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이 순으로 이렇게 드시면 혈당이 급속도로 올라가지 않아요. 어느 정도 그냥 그 범위 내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식사를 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네. 그러면 혈당 스파이크의 그런 대표적인 증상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어, 참을 수 없는 졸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흐려진 집중력과 판단력, 그리고 급격한 피로감. 어, 이게 이제 대표적인 혈당 스파이크 증상인데, 어, 이게 이제 일반 사람들이 어, 혈당 스파이크가 있는지 잘 모르는, 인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제, 제가 이 첫 번째 참을 수 없는 졸음 있잖아요. 저거를 제가 느꼈거든요. 제가 이제 갱년기가 오면서 살이 좀 쪘어요. 살이 찌면서 약간 이 혈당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어, 식사를 하자마자 운전을 했어요. 운전을 했는데 이 졸음이 어, 갑자기 급속도로 오는데 이 졸음은 그냥 뭐 운전하면서 졸린 졸음 아니면 밥 먹고 나서 졸린 졸음하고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 어, 정말 그 눈꺼풀이 뭐 여기 여기 밑에까지 내려올 정도로 참을 수 없는 졸음이 굉장히 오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또 졸음이 확 달아나요. 그걸 제가 느꼈고, 아, 그래서 제가 느끼면서, 아, 이게 혈당 스파이크구나 그러면서 제가 관심을 갖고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어, 여러분들도 어, 평소에 이런 그런 증상이 있다 하시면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그 혈당이 불규칙하신 분들이 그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있으신 분들, 그분 그런 분들이 또 어, 조절이 안 되는데 어, 이쪽 왼쪽에 보시면 정, 건강 상태예요. 건강 건강하신 분들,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분비돼서 포도당이 세포로 유입해서 체내로 에너지로 이렇게 어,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있어요. 인슐린이 아이고.
네, 인슐린이 생산되지 않아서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해요. 그러면은 그 에너지를 쓸 수 없죠. 어, 그런 분들 있고, 그 다음에 인슐린이 과다로, 과다로 분비가 된다. 어, 과다로 분비가 되면, 어, 얘네들이 또 이 과다로 분비되면 이 민감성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민감성이 떨어지면서 얘네들이, 어, 그 세포, 어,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갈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게 되고요. 그러면, 어, 혈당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볼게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거든요. 네, 일단은 밥 먹고 눕거나, 어, 눕거나 앉지 않고 십 분 동안, 십 분 정도, 어, 움직이기. 그 다음에 이제 단순당 섭취 줄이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스파이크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 단순당을 좀 줄이셔야 되고, 어, 일정 몸무게 유-, 유지하신 거, 그러니까 그 내장 지방이나 복부 지방이 있으신 분들은 근육의 지방보다 이제 포도당으로 확 바뀌어가지고, 어, 스파이크가 일어나가지고, 어, 혈당이 올라가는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정기적인 내 몸 상태 체크하기. 그러니까 이 내 몸무게라든지 아니면 혈당이라든지 이런 거를 정기적으로 관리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혈당을 낮춰주는 성분 챙겨 먹기. 그러니까 우리 건강식품 많이 나오죠. 우리 애터미에도 두 가지 제품 나오죠. 뭐가 있을까요? 네, 바나바하고 혈당컷인데, 제가 그 혈당 스-, 어, 스파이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 내한테 있냐 없냐 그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혈당 수치도 중요하지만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영상을, 짧은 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영상 보고 제품 들어가겠습니다. 네, 당뇨병이 그 사망까지 이르는 그런 큰 병이에요. 그래서 정말 체크 많이 하시고, 어, 그래야 되는데, 이제 그 우리 제품에 이제 그 혈당 케어 제품 들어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혈당 케어 바나바 홍삼. 어, 이 제품은 그 당뇨 환자들의 그런 그 치료제는 아니고요. 그냥 전 단계라든지 좀 관리를 해, 하시고, 그 다음에 좀 내가 미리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 제품은, 어, 이중 복합 기능성 제품입니다. 그래서 바나바 잎 추출물하고 그 다음에 진세소, 진, 진세노사이드가 들어간 홍삼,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이중 복합 기능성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바나바잎 추출물이란 뭘까요? 네, 이 바나바잎 추출물은요, 그 코로솔산이라는 음, 그런 성분을 함유를 하고 있어요. 그, 하, 그 성분이 식후혈당 상승 억제를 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거고요. 어, 이 바나바잎 추출물은 식약처에서 어, 기능성 어, 인정, 기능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은 그런 원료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실험, 음, 인체 실험을 했어요. 인체 실험을 했는데, 어, 이 코로솔 그 함유, 코로솔 함유와 인체 실험했는데, 어, 그 급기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혈당이, 어, 완화됐다, 어, 낮아졌다, 어, 이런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홍삼인데요. 홍삼은, 어, 뭐 다 아시죠? 오 대 영양, 어, 오 대 기능성이 있어요. 어, 항산화 도움, 면역력, 그 다음에 피로 개선, 기억력 개선, 그 다음에 이제 그 혈행 개선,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 기능을 다 가질 수 있는 그런 홍삼, 어, 면역력도 좋고 또 두고 이제 혈당도 케어하고 이렇게 두 가지, 어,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혈당을 다운시키고 면역력을 업시켜서 하루에 한 포 드시면 되는 제품이고, 어, 그리고 이제 바나바잎 추출물 같은 경우는 그 여기 보시면 코로솔산이 일 점 이 밀리그램가 들어있어요. 근데, 어, 코로솔산 일 밀리그램만 들어가면, 어, 이게 우리가 그 혈당을 억제하는데, 어, 그 기능을 확실히 해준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제 조금 더 넣어서, 어, 용량을 일 점 이 밀리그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제, 제품을 먹으면, 어, 충분히 우리가 이제 혈당 케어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홍삼 같은 경우는 홍삼도 지금 여기, 어, 삼 밀리그램이 들어있거든요. 삼 밀리그램만 들어가면 이제 건강식품이라고 어, 인정을 해준다고 들었어요, 홍삼이. 근데 우리는 또 따로 홍삼 제품도 있긴 하지만 여기에는 홍삼을 삼 밀리그램 들어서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제품을, 어, 성분을 같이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열한 가지 부원료가 또 들어가 있어요. 여기 부원료에는 여기도 보시면 우리 저기도 있어요. 여주, 여주 추출물도 있고 귀리도 들어있고, 그다음에 치커리, 율금 해갖고 그 혈당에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열한 가지 부원료가 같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루에 한 포 드시면 되고요. 분말 형태고, 그 다음에 이제 입안에 넣으면 약간 홍삼이 들어갔기 때문에 쌉싸름한 그런, 어, 향이 나요. 그래서, 어, 입안에 들러붙지 않고 잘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편리하게 이제 스틱형으로, 가-, 스틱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드실 수 있다. 네.
이런 분들에게 권해드리면 좋겠죠. 네, 식사 때마다 혈당이 신경 쓰이시는 분, 또 평소에 탄수화물 많이 드시는 분들 있죠. 밥 많이 드시고, 어, 뭐 밀가루 음식 좋아하시고 그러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어, 불규칙한 식습관 계신 분, 뭐 끼니를 거르, 거르다가 뭐 갑자기 많이 드시고 막 이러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홍삼이 들어갔기 때문에 면역, 면역 증진이 필요하신 분, 그다음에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 그 다음에 활력 충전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예, 바나바 홍삼 드시면 효과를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격은 얼마일까요? 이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어, 이거는 일 개월분이에요. 삼십 호 들어있어서 일 개월분이고, 어, 피비는, 어, 만 오천 피비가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어, 애터미 혈당컷 여주입니다. 이 제품 제가 굉장히 애용을 많이 하고 저도 많이 먹고 있는 제품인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어, 혈당을 컷해준다고 해서, 어, 올라가는 거를 이제 탁 탁 쳐주면서, 어, 컷해준다고 그래서 이제 혈당 컷인데, 어, 이 제품은 그 여주, 여주가 들어있죠. 여주 국내 최초로 국내 여주 식약처 기능성 인정으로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저희 제품이. 그러니까 미숙 여주를 사용을 했고요. 씨가 생기기 전, 씨가 생성, 형성이 되기 전이 이제 미숙 여주인데, 미숙 여주와 이제 완숙 여주가 있어요. 완숙 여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황색, 노란색, 진한 약간 그런 색으로 약간 바뀌는데, 어, 여주를 드실 때 완숙 여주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완숙 여주에는 독성이 있어요. 특히 씨 부분에 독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 드시면 안 되고 미숙 여주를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임산부는 여주를 드시면 안 돼요. 임산부는 여주를 드시면 그 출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임산부는 여주를 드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콩팥 이식하신 분, 그분들도 절대 드시면 안 돼요. 그 면역력 억제제를 드시는 분은 그 약의 효과를 확 올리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주를 드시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건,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다 드셔도 무방합니다. 네. 어, 저희 제품 이제 미숙여주 주정 추출 분말인데요. 그 제조 공정을 보시면 단순히 이게 분쇄가 아니고 이 차 걸쳐가지고 우리가 추출을 했어요. 추출을 하고 여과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농축하고 배합하고 살균하고 건조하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어, 제조를 한 제품이다. 믿고 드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도 기능성을 인정받았는데요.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숙여주 사용했고요. 미숙여주 사용한 이유 여기 나와 있네요. 어, 개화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이내 미숙여주 선별해서 우리 제품 사용했고, 그 다음에 어, 특허 등록이 완료가 되어 있는 그런 원료를 사-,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그리고 보시면, 음, 미숙여주 생과에서 삼 퍼센트 정도 추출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생미숙여주가 이제 팔십 그램, 팔십 그램인데 여기서 이제 건조 여주 시키고 그 다음에 그 주정 추출말 분말로 또 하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정제로 조그만 정제형으로 나와 있죠. 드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목 넘김이 좋고, 그리고 이제 어 가루 같은 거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가루는 이제 먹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저희는 먹기에 굉장히 좋게 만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그 여기도 이제 어 지표 성분, 어 가바라는 그런 성분, 이 여주의 가바라는 성분이 우리 이제 혈당 케어에 도움이 되는데, 이 가바 성분을 지표, 그러니까 지표 성분이라는 거는 어 그만큼 얼마만큼 들어가야 이게 효과를 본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만큼 넣어서 효과가 있다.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어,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식약처에서 개별 인정형으로 인정을 해준 거기 때문에 용량은 우리가 이제 이 점, 여기, 어, 이 점 사 그램 섭취. 어, 요게 이제 지표 성분에 합당한 그램이 들어갔다. 그래서 믿고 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에프디에이에 등재되어 있고요. 원료가 안전한 원료를 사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반 식품과 건강식품은 달라요. 어, 보시면 건강식품의 그런 합당한 그런, 어, 그, 그 인증을 다 받고 여기, 어, 이 제품에, 어, 믿고 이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 인체 실험한 결과거든요. 십이 주 동안 이제 인체 실험을 했어요. 이 여주 우리 제품을 먹고. 근데 보시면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원래, 원래 안 드시는 분들이고, 요 연두색이 이제 드신 분들인데, 이게 왜 이제 높아졌냐면 여기 보시면 조그만 글씨로, 어, 섭취 전 측정값에서 섭취 후 측정값을 뺀, 어, 뺀 값을 나타낸 것으로 그 결과값이 클수록 혈당이 낮아지는 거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나, 위로 올라갈수록 혈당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십이 주 동안 임상 실험을 한 결과, 어, 효과가 이렇게 많이 난다. 이쪽 오른쪽은 이제 글루카곤, 어, 개선 확인된 거거든요. 글루카곤도 이렇게 분비가 많이 되고 많이 좋아진다. 이렇게 임상 실험에 확인을 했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그, 어, 부원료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덟 가지 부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여기 부원료들 보시면 뽕나무의 분말, 뭐 계피 분말, 후추 분말, 양파, 마늘, 뭐 아르가니, 뭐 여러 가지, 어, 여기 도움이 되는 그런 부원료가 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어, 여주컷은, 어, 오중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오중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보시면 비타민, 비타민 비 십이, 마그네슘, 그 다음에 이제 미숙 여주 추추 분말, 그리고 아연, 비타민 비 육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그 세포, 세포벽을 막 손상시킨대요. 그런데 이 비타민 비 십이하고 비타민 비 육이 그거를, 어, 낮춰준대요. 호모시스테인 그, 그 나오는 그 물질을 낮춰줘서 이제 정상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얘네들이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이제 혈당이 어, 올라가지 않게 이렇게 낮아, 낮아지게 할 수 있는 그런 전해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연 같은 경우는, 어, 항산화예요. 항산화. 항산화 제품이기 때문에 면역 그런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오중 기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 여기도 이제 다섯 가지 이렇게 원료가 들어가서 오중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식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루에 두 포 드시면 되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초소형 정제 목넘김이 굉장히 좋게 나와 있고 한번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두 포 드시면 돼요. 네, 어, 여기도 이제, 어, 조금 다르죠. 거긴 이제 홍삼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데, 여기도 이제, 어, 식후 혈당 상승 걱정되시는 분, 식사할 때마다 혈당이 신경 쓰이신 분, 어, 바로 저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음, 평소 자극적인 거, 단 거, 탄수화물 많이 드시는 분, 어, 간편하고, 간편하게 섭취하면서 혈당 건강 내가 유지하고 싶다 이러실 때 이제 이 제품 드시면 되고, 어, 건강하고 활력 있고, 음, 그렇게 생활하고 싶으신 분들 이 제품 꼭 드시기 바랍니다. 네, 가격은 오만 이천팔백 원이고, 어, 얘는 하루 두 포 먹기 때문에 육십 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도, 어, 일 개월분입니다. 네, 피비는 이만 육천 피비고요. 네, 어, 우리가 이제 그 애터미의 혈당을 관리할 수 있는, 어, 식품이 이제 두 가지, 바나바 홍삼하고 혈당컷 여주인데, 어, 이 바나바 홍삼하고 여주하고 그러니까 그 작용하는 게 약간 미세하게 조금 달라요. 어, 바나바, 바나바 같은 경우는 그 세포의 유입을 잘 되게 부드럽게 그, 그 포도당이 유입이 잘 되게 도와주는, 어, 그런 그, 어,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혈당컷 같은 경우는 어, 오르고 내리는 거를 컷컷 해주면서 이렇게 해주는 건데, 예를 들어서 그 고속도로로 예를 들을게요. 고속도로 예를 들으면 바나바 같은 경우는 그 도로에 막 지저분한 쓰레기라든지 막 지저분한 게 없이 그런 걸 다 치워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러면 도로를 어, 부드럽게 갈 수 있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혈당컷 여주는 음, 그 이탈이 안 되게 도로가 안전하게, 안전, 그 안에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그 도로를 이렇게 관리해주는 교통경찰, 뭐 요렇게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두 가지를 같이 복용을 하시면 어, 정말 어, 최고로 좋은 음, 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저녁에는 어, 혈당컷 먹고요. 그 다음에 점심에는 바나바 홍삼을 먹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혈당 관리는 내가, 내가 잘 관리를 해야지 남이 내 혈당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 혈당 스파이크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게 제일 중요해요. 혈당 스파이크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혈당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하게 어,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